할렐루야. 주일 오후 예배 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어제 여름 성경학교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참여해 봤는데 거기서 일하시는 그런 선생님들이 제가 주일학교 선생님을 했을 때 제자들이 거기서 주일학교를 주관하고 있더라고요. 나중에는 그 지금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주관한 그 학생들이 나중에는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겠죠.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제자를 낳고 우리 그 길을 반듯하게 닦아놓으면 그 뒤로 주님의 또 다른 제자들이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길을 다듬는 것이 우리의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같이 부르면서 주님에게 그 길을 사모하는 우리 주님의 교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 예수 따르라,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돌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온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백성이 따르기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할렐루야. 고난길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게. 할렐루야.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어두운 밤 지나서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다시 한번 주 예수의 나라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이 땅에 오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큰 박수 올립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안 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함께 하시리라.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곧 없이 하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아니해 주시리라.
더 큰 소리로 찬양합니다. 남의 짐을 지고
남의 짐을 지고 슬픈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항상 축복해
항상 축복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며 크신 사랑을 깨닫겠네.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더 큰 소리로 주의 힘을 입어
주의 힘을 입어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더 큰 소리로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의지하고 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할렐루야. 주님께 순종하며 의지할 줄 아는 우리 주님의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 의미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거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예수님께
소리 높여 찬송합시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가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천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천금같이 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외치겠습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나의 길 오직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내가 정금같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